욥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음, 엘리바스의 세 번째 담론입니다. 아, 역시 그 욥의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 겉으로는 옳은 듯한데 아, 욥과 비교해보면 이것은 참 허망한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 친구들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그것을 염두에 두시면서 이 친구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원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였다. 그가 말하였다. 이 엘리바스라는 그 이름은요, 어, 돈이 하나님이다. 혹은 하나님은 금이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우화적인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이에요. 이 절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원문 이렇습니다. 엘께서 힘센 사람의 덕을 보시겠느냐? 그렇다면 통찰력이 있는 자에게서 그분이 덕을 보시겠느냐? 그 엘리바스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전혀 사람이 가진 힘이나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통찰력, 그와 같은 것을 통해서 무슨 뭐 덕을 보시는 하나님은 아니시다. 우리 성경은 이제 유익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저건 덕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내내 이제 비슷한 뜻입니다만, 과연 이렇게 하나님이 인간에게 의탁하시겠느냐 이러면서 말문을 열면서 욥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막 절규하고 억울합니다. 하나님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것을 굉장히 잘난 척하는 것으로 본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말이죠. 뭔가 내 마음에 상대를 볼 때 선입견이라는 게 있어요. 그 선입견을 가지게 되면 상대를 다 이렇게 왜곡해서 보게 돼요. 여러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에 대해서 어떤 이상한 소리, 나쁜 소리를 듣고 그 사람을 쳐다보면 그게 계속 떠오르죠. 그 사람이 무슨 얘기하면 아유 저게 또 지성질 하는 거지 뭐, 지가 또 아, 저게 또 나한테 수를 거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된다고요. 이 선입견이라는 게 굉장히 나쁜 거예요. 선입견을 가지고 욥을 보니까 그 욥의 어렵고 불쌍한 처지는 안 보이고, 욥이 그 어려울 때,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어려우면 어떤 사람은 성질을 부리기도 하고 본 뜻은 아닌데 마음은 안 그런데 말을 막 거칠게 하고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럼 이제 그 사람 속을 내다보지 않고 그, 그 사람 행동만 보면서 우리는 이 선입견 속에서 그를 왜곡되게 봐요. 아, 뭐 사람이 나쁘다든지 이런 표현 잘 전 안 쓰는데 뭐 싸가지가 없다든지 뭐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 이제 일종의 선입견이라고요. 있는 그대로 상대를 볼 줄 아는 것, 이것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데 주님이 주시는 큰 은총이고 능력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삼 절입니다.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네, 그렇죠? 원문을 봅시다. 내가 의로운 자라고 해서 전능자에게 기쁨이 될 수 있겠느냐? 혹시라도 내 길들이 완벽하다고 해본대자 득이 되시겠느냐? 이제 첫 단추가 꼬이니까 뒷얘기가 다 꼬이죠? 너 잘난 척 하지 마. 너 그렇게 망해놓고 나서, 그렇게 몸에 병이 들고 나서, 그렇게 모든 걸 다 잃고 나서 아직도 잘난 체냐? 하나님은 너 가진 것에게는 관심도 없어. 네가 아무리 잘난 척한다고 하나님이 들으시겠느냐? 까불지 말고 회개나 해. 지금 그런 투예요. 근데 우리는 이 욥기를 앞도 보고 뒤도 보고 속도 보고 다 보잖아요. 하나님이 그 한낱 인생으로 욥을 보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욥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고 크게 보십니까? 하나님은 그를 지금 지켜보고 계시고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욥이 그 시련을 잘 통과하기만을 간절히 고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욥기를 읽으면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원문 이렇습니다. 내가 경건하다는 것을 그분이 입증이라도 하실 것 같으냐? 그분이 너와 함께 재판장에 들어가 주실 것 같더냐? 이 엘리바스는요, 굉장히 매몰차게 얘기를 해요. 실제로 하나님은 경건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이 얼마나 여러분 귀하게 여기시는 줄 압니까? 여러분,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좀 듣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그러잖아요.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어렵고 힘들 때 막 하나님 외로워요, 힘들어요, 고달퍼요, 못 살겠어요. 그러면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얼마나 고달프고 얼마나 힘드니? 그러나 딸아, 아들아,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다. 내가 너와 늘 함께 한단다. 이번도 너는 이길 수 있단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 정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물속에도 불속에도 우리와 함께 들어가시는 분이세요. 이 엘리바스의 이야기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맞는 듯하지만 이건 틀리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잘못 봐도 한참 잘못 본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야말로 돈을 하나님 삼은 사람의 헛소리입니다. 오 절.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이제 엘리바스는 욥을 악으로 이제 몰고 가고 있어요. 원문 이렇습니다. 네 불행이 엄청나지 않더냐? 너의 삐뚤어진 것들이 끝이 없구나. 아, 지금 무슨 자격으로 이렇게 욥을 보고 책망을 해요? 제가 이 말씀을 갖고 깊이 생각을 해보니까 욥은 지금 재산을 잃어버렸지만 엘리바스의 재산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욥은 자식을 다 잃었지만 엘리바스는 자식들이 잘 되나 봐요. 그러니까 자기 잘 되는 것만 생각하면서 남을 다 깔보고 무시하는 거예요. 막 배가 고프고 주머니에는 뭐 사 먹을 돈도 하나도 없고 정말로 집에 먹을 것도 없으면 어디 시장 지나가서 이렇게 먹을 거 이렇게 보면은 아이고 저거 조금 누가 좀 한 입만 줘도 좋겠네 그런 생각이 들다가도 배가 부르고 등도 따뜻하고 돈도 많으면 세상 사람들이 말이야 먹는 게 뭘 그렇게 중요하다고 먹는 거에 환장들을 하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 거예요. 엘리바스는 지가 편하다는 얘기죠. 이런 얘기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육 절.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그러니까 그냥 나름대로 욥이 이런 어, 불행을 당한 원인을 지금 엘리바스가 지적하고 있는 건데 하나도 안 맞아요. 잘 들어보세요. 이제 여러분들 이제 욥이 어떤 상황인지 다 이해하시잖아요. 벌써 이제 이십이 장입니다. 원문 이렇습니다. 이유인즉슨 내가 까닭 없이 내 형제들을 올가 묶었을 것이며 헐벗은 자들의 외투들을 내가 홀딱 벗겨냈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욥이? 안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아주 정말 억측 소리를 하는 거죠. 억지 소리를. 칠 절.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원문에 이렇습니다. 무기력한 자에게 마실 수 있는 물조차 너는 주지 아니하였을 것이며 굶주린 자에게서 음식을 빼앗았을 것이니라. 그러지 않았죠? 괜히 지레 짐작하고 욥을 지금 막 억울하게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려움을 당하면 마음도 힘들고 몸도 지치고 참 인생 사는 것이 괴로운데 옆에서 이렇게 말로 그렇게 속을 긁는 사람이 있으면 어때요? 좀 시쳇말로 막 죽이고 싶을 정도로 밉지 않아요? 세상에 난 지금 억울해서 너무 힘들고 고달퍼서 죽겠는데 왜 저런 소리를 해서 나를 더 억울하게 만들까? 막 그런 마음 들잖아요. 지금 욥이 지금 그런 마음이에요. 팔 절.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원문 이렇습니다. 힘이 있는 자라야 땅을 소유할 수 있는 것이고 얼굴 들고 떳떳하게 사는 자가 그곳에 거주할 수 있는 것이니라.
알긴 많이 알고 참 말은 참 번지르르하게 해요. 이 지금 엘리바스가 이렇게 이 얘기를 할 때 욥의 마음은 얼마나 얼마나 힘들고 아플까요? 구 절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원문 이렇습니다. 과부들은 과부들을 너는 빈손으로 돌려보냈을 것이며 고아들의 길을 짓이겨 놓았을 것이다. 이 표현은 굉장히 굉장히 자존심 상하게 하는 표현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과부들과 고아들이에요. 그런데 이 가장 불쌍한 사람들에게 먹을 것도 주지 않고 필요한 것도 제공해 주지 않는 것은 이건 굉장한 수치요, 아주 파렴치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지금 욥을 이런 식으로 엘리바스가 지금 몰아놓고 있는 거예요. 십 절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원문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새 그물들이 네 주변으로 빙 둘러 있는 것이며 갑작스럽게 공포가 너를 휘저어 놓은 것이니라. 자, 이 엘리바스의 진단과 판단이 옳습니까? 그렇지 않죠? 무슨 새 그물을 <laughs> 누군가가 쳐놓고 갑작스럽게 공포가 너를 휘저어놓고 한 것이 그가 그런 나쁜 짓을 했기 때문이다. 그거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십일 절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원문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둡다는 것을 너는 보지 못하는구나. 엄청난 양의 물들이 너를 덮치려 하는도다. 욥아, 네가 이렇게 잘못을 해갖고 이렇게 어려운데 아직도 그걸 못 깨닫느냐? 내가 이렇게 보니까 아직도 내 인생은 먹장구름이 잔뜩 드리워져 있다. 너는 그것이 안 보이냐? 내 눈에는 보이는데? 이런 뜻이에요. 엄청난 홍수가 나서 너를 이제 완전히 그나마 남아있는 것까지 더 다 휩쓸고 갈 것이다. 지금 욥에게 남아있는 것은 목숨밖에 없거든요. 간당간당한. 너를 이제 완전히 덮쳐버릴 것이다. 네가 이래도 회개하지 않을래? 마치 뭐 남에게 회개하라고 말하는 것이 뭐 굉장한 것처럼 가끔 이렇게 어떤 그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기독교가 무슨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얘기하고 뭐 이래야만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그러면 남을 회개하라, 회개하라 이렇게 하는 사람 보면 그렇게 깨끗하냐? 글쎄요. 아직까지 제가 인생을 조금밖에 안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남 보고 회개하라는 사람 치고 허물없는 사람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 사람의 잘못을 보고 이렇게 지적할 때 그렇게 지적하는 사람 자체도 많은 허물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말씀을 듣다가 기도하다가 깨닫고 양심으로 느껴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지 누군가가 들추어낸다고 해서 그게 되는 게 아닙니다. 절대 우리 어려움 처한 사람을 이 엘리바스처럼 판단하거나 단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내일 이 엘리바스가 또 무슨 얘기를 하는지 궁금해지죠? 그 다음 대목을 이제 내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